이거 여기다 놔둘게.
전골판, 뚜껑.
집게를 줬다거나. 내가 줄여야지. 이거 아빠 조금인 거.
카메라 이거나. 예, 메리 크리스마스. <laughs>
올해도 건강하게 잘 지냈어?
예.
내년에도 건강하게.
오케이. 이게 사실 이 저 밖에 나가서 이게 캠핑장 같은 데 가서 구워 먹어야 더 맛있는 건데. 예?
응.
베란다에서 캠핑을 하네, 이런. 어휴. 야, 그래도 그냥 훌륭하다.
훌륭하다.
<laughs> 불맛 나고.
됐어. 쟤 구워야지. 쟤 구워야 하니까. 여기다 놓고 해. 불편하니까.
야, 너무 잘 빠진다.
먹어보자. 자, 소금만 찍어서.
뜨거워, 불편해.
일단. 아, 근데 이거는,
근데 이거 돌 식당에서 가면은
또 얘가 좀 구리구리한 거 냄새 좋아해가지고 생선처럼.
하나 줄게.
그러니까 그게 다 익은 것 같아.
어,
먹어봐.
우와. <laughs> 잘 보이나?
잘 보여 엄청. 여기 와인에 이렇게 한번 찍었다가 넣었다고.
다 익었어, 이거. 이것도.
어?
응. 야,
와인에 한번 찍었다가 이렇게 했다고 어떻게 이렇게 냄새가 하나도 안 날 수가 있지? 그 4,900원짜리 와인을 이렇게 쓰는구나.
소고기 좀 더 구워?
어, 먹어야지. 그냥 아무도 아니야.
응.
형아도 안 오고. 홍구 지금 뭐 하려나? 걔네 크리스마스 때 뭐 하나?
아, 나 크리스마스 때 트리 만들잖아.
그렇지. 너 트리 마른 거 <clears throat> 사진 올라온 건 엄마 봤는데.
봤어?
응. 내가 다운받아놨다가 내가 이거 다 날아가는 그것까지 없어졌다니까. 응? 그지?
걔도 먹어야지.
먹어야지. 개가 아니라 둥이야, 둥이.